용접부의 비파괴검사. 이것도 무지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. 그죠? 예, 이거는요. 육방자약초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거를 외우는데 시험장에 가는데 뭐가 나냐? 용접 결함이 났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얘기하는 요게 용접 결함이에요. 그러면 용접 결함이라고 나서 그것도 메모 잘 해놓으시고요. 두 문제를 외우지 마세요. 하나 외워서 끝내는 거예요. 용접 결함은 용어에 납니다. 나면은. 그러면 이 용접 결함, 이게 용접 결함이야. 그래서 쓰시고요. 이게 앞으로 가면 이거하고 이거의 순서, 이거를 앞으로 가면 돼요. 그러면요, 용접 결함은 별도로 외우면 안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면접가도 이건 꼭 물어봐요. 네. 그러니까 이거는 쫙 하시고. 그래서 이 문제를 해놓으면 용접 결함을 별도로 외울 필요가 없는 거죠. 예. 그 다음에 여기 봐봐. 살짝 올려보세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는데, <clears throat> 용접 결함이 났어요. 그러면 이거를 용접 결함 부위에 비파괴 검사 보수 방법 이렇게 뒤집어서 쓰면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하나를 외워서 이거는 두 개를 해결하시라 이런 얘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도표처리를 기가 막히게 했죠, 이 사람. 예, 그죠?